Put your hands in the air. This is not a warning, not a warning. You think that I'm running in place? Y'all really testing my patience. Right before I blow up the spot, I had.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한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 낮도 30도를 웃도는 뜨거운 초여름 날씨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뜨거운 날씨만큼이나 연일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 쌍용 토레스의 핫한 소식들인데요. 이번 출시에는 토레스가 단일 트림인 가솔린 모델만 출시되는 걸로 알려져 있죠. 요새 핫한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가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해외 매체를 통해 토레스의 전기차 픽업트럭의 파생 모델도 출시를 고려 중이라는 소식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현재까지는 유럽 등 일부 국가에서만 출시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이번 토레스 출시일인 다음 달 당장은 아닌 듯 해 보이죠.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의 시차를 두고 나올 텐데요. 사실 토레스의 전기차는 코드명 U100으로 이미 알려드린 적이 있죠. 출시 계획은 2023년으로 잡고 있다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번 외장에 대한 티저 이미지 공개와 광고 촬영 사진 유출로 토레스의 관심과 기대가 더욱더 커지는 상황에 powertrain의 보강 소식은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그리고 현 시점 우선 집중해야 하는 것은 이번에 출시하는 토레스 모델일 텐데요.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토레스 제원에 대한 것일 텐데요. 이제까지는 위장막 사진이나 광고 촬영 사진을 보고 어느 정도 예상하는 정도였죠. 이번에는 오차 범위 안 정확한 토레스의 제원 정보가 입수되어 도도튜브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는데요. 우선 전장의 경우는 투싼 스포티지보다는 크고 산타페 소렌토보다는 작아서 그 중간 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알고 있었는데 문제는 어느 쪽에 더 가까우냐가 관건이었죠. 아쉽게도 소렌토 산타페 쪽은 아니었습니다. 토레스의 전장은 4680mm로 4630, 4660mm의 투싼과 스포티지보다는 크게 나왔습니다. 다만 준중형 SUV인 스포티지와의 격차는 20mm 정도밖에 나질 않는데요. 물론 동급 국내 중형 SUV 중 가장 작은 QM6의 4675mm보다는 5mm 정도 더 깁니다. 하지만 국내 중형 SUV 중 4810mm의 가장 긴 전장을 가진 소렌토보다는 130mm나 작게 나왔는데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죠. 광고 차량 사진만 봤을 때는 소렌토급 사이즈에 유사할 것처럼 보였는데 아무래도 디자인의 힘인 듯 싶네요. 이 사진은 최근에 목격된 주차된 토레스 위장막 차량인데요. 옆에 카니발도 함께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둘 다 놓고 보니 덩치 차이가 꽤나 나 보이긴 하죠. 리어 쪽을 보면 후면부 주차된 위치가 거의 동일선상인 듯 합니다. 그렇다면 이 카니발의 전장이 5115mm 정도 되었으니 4680mm의 토레스와 435mm 정도의 차이가 느껴지긴 하네요.
하지만 전폭과 전고는 그렇게까지 꿀리는 느낌은 아니죠. 토레스의 전폭은 1885mm 정도로 투싼과 스포티지의 1865mm보다는 20mm 더 넓습니다. 물론 소렌토의 1900mm보다는 15mm 더 작지만 이번에는 소렌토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수치를 보여줬네요. 거기다 전고는 1705mm로 소렌토의 1700mm보다 5mm 더 높았습니다. 전폭과 전고의 수치만 놓고 보면 외장에서의 모습은 나름 덩치감 있게 보이는 역할을 할 듯한데요. 그런데 문제는 실내 공간의 바로미터인 휠베이스의 수치입니다. 이전 도도튜브 영상에서도 C필러 쪽의 가니쉬 디자인을 보고 토레스는 3열을 고려한 중형 SUV가 아니기에 5인승 모델만 나올 것 같다라고 한 적이 있었죠. 이를 반영이라도 하듯 2685mm의 충격적인 휠베이스 수치를 알려줬는데요. 아, 이게 뭐죠? 준중형 SUV 투싼과 스포티지의 휠베이스가 2755mm인데 토레스는 2700mm도 아닌 2685mm라니 전장과 전폭, 전고만 늘려놨지 휠베이스는 동급인 소렌토 2815mm에는 한참 못 미치는 충격적인 제원이라는 것에 놀랐습니다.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의 바로 척도이기에 토레스의 실내가 생각보다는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다라는 불안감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그나마 한 가지 위안으로 삼을 만한 것이 전장은 그래도 투싼과 스포티지보다는 기니 트렁크 용량은 확실한 우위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어쩐지 이 광고 촬영하던 토레스의 사진을 보면 트렁크 쪽이 유난히 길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게 이 휠베이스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전 토레스의 티저 이미지를 보고 설명드리던 중 한 가지 놓친 부분이 있어 전달해 드리는데요. 바로 토레스의 트렁크 손잡이 부분입니다. 자세히 보면 트렁크 개폐 손잡이가 오른쪽에 가로바 형태로 마치 차량 측면 도어 손잡이 모양으로 자리 잡고 있죠. 그럼 여기서 분명 의문점이 생길 겁니다. 일상 일반적인 보통의 차량들의 트렁크 개폐 버튼은 번호판 위쪽이나 트렁크 정면에 위치해 있는데 왜 토레스는 굳이 한쪽 방향에 치우쳐 있을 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위로 열리는 트렁크를 위해서 어려운 손잡이 모양을 넣어놨을까요? 이런 손잡이 모양은 분명 위로 열리는 트렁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좌우로 열리는 트렁크일 때의 디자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럼 토레스의 테일게이트 역시 좌우로 열리는 방식일까요? 하지만 토레스의 테일게이트 구조를 보면 좌우로 열리는 방식은 아니다라는 점이죠. 결론은 일반적으로 위로 열리는 트렁크 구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정통 오프로드 SUV의 모습을 위해 디자인적 요소로만 넣어놓은 손잡이 모양 같네요. 이제 며칠 뒤인 6월이면 토레스의 사전 계약이 시작되는데요. 이미 내부 품평회도 마친 상황이니 토레스의 출격만 손꼽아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모습으로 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은 쌍용 토레스의 최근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